안녕하세요. 키론의 긍정확언 마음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이노균 선생님의 마음지구력 읽고 있어요. 오늘 챕터 네 번째 시작해야 되는데 시작 못하고 어, 전에 바쁘게 보내다가 지금 큰애 학원 보내고 나왔습니다. 어, 이 한 시간이 이제 걷기 운동하는 루틴이 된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산으로 가고 싶었지만 산으로 가지 않고, 어, 그 서점으로 가고 있어요. <laughs> 어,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쪽 서점에서 책을 빌려서 보는 게 그쪽 책방의 수입으로 연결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했잖아요. 어, 그래서 전에는 그 신간 그림책을 빌려서 보는 게 되게 마음의 부담이었었거든요. 어, 어, 남들보다 먼저 일찍 볼 수 있다라는 건 있는데 그게 약간 그 서점에는 결국 재고? 누군가 사가지 않으면? 어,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, 어, 알고 봤더니 그 책을 결국 이제 도서관에도 드-, 드-, 도서관에서도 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중고로 매입을 해가신대요. 근데 가격을 잘 쳐주셔서 결국 그 서점에 수입이 된다는 얘기를 듣고 어, 이제 마음껏 <laughs> 신간 그림책을 신청해서 빳빳한 새 책을 펼쳐보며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. 보고 싶은 그림책이 있어서 두 권을 신청했는데 다 들어왔다고 해서 지금은 꽤 멀어요. 꽤 먼데 그 시간이면, 내 아이가 학원에 있는 시간이면 왕복으로 빠른 걸음으로 찍을 수 있겠다 싶어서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. 아, 역시 오늘도 서론이 깁니다. <laughs> 뭐 이렇게 카메라 키면 키면 할 말이 많아? <laughs> 어, 오늘 어쨌든 그래서 아직 책을 못 읽었다는 얘기예요. 어, 그 대신 목차는 봤어요. 어, 아, 또 뭐였더라? 마음의 면역, 잠깐만요. 마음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말에 대한 거예요. 어, 저자는 무슨 얘기를 했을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직 책을 안 읽었으니까. 뭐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죠? 어, 저는 아직 안 읽었기 때문에 이 챕터만 보고 나의 생각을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, 어, 조금 걸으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은 생각 정리가 되게 빨리 돼서, 어, 결국은 생각인 것 같아요. 음, 뭐지?
제가 결국은 생각이다. 내 마음의 면역력을 높이는 것. 근데 그게 부정적인 생각이 아니고 긍정적인 생각인데, 어, 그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하기 전에 본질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. 그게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것? 이게 왜 떠올랐냐면 제가 이제 수업을 해야 되니까 성인 강좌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준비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지금 강의 내용이랑 피피티는 너무 당연하고요. 그 외에 복장, 머리, 옷차림, 어, 이 외모적인 부분도 되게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. 애들은 예쁜 선생님이 가면 좋아하기는 하지만 책을 잘 읽어주면, <laughs> 재밌게 읽어주면 거기에 빠지지 뭐 외모를 지적질하거나 그러지 않아요. 어, 뭐 물론 외모를 판단하는 아이들도 있겠죠. 하지만 제가 다년간 <laughs> 어쨌든 삼 년 이상 수업을 해봤지만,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거기서 아이들한테 어, 뭐 외모로 지적받은 적은 한 번도 없는데, 제가 어, 바깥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, 최근에 들은 말도 되게 <laughs> 기분이 안 좋았어요. <laughs> 어, 그리고 되게 화가 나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내가 옷을 어떻게 입든 저는 별로 이렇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인데 기분은 되게 나쁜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원하는 모습은 어쨌든 간에 외모적으로나 아니면 내면적으로나, 물론 강의력이 제일 좋아야 된다고는 당연히 생각해요. 하지만 제일 처음 딱 만났을 때 수강생들이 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어, 인사말과 어쨌든 외모잖아요. 음. 그러고 나니까 어, 외모도 강사, 프로페셔널한 강사다워야겠다? 근데 프로페셔널한 강사다운 모습이 뭐지? 그래서 제가 만났었던 어, 그 강사님들을 떠올려 봤는데 어, 그분들도 <laughs> 그냥 다 아줌마였어요. <laughs> 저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으신? 어, 아, 물론 화장은 다 하긴 하시죠. 어, 물론 저도 화장을 해야겠죠. 음. 어, 그러니까 그 화장은 최소한의 예의인 것 같아서 화장은 당연히 하려고 하고, 어, 옷차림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런 옷차림이 없으니까 사야 된다고 생각하지만, 그러다 보니까, 어, 이제 제가 생각했던 이상과 제가 원했던, 아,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? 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이상과 음, 저의 실제 외모의 모습이 안 맞는 거예요. <laughs> 아, 당연히 상상 속의 제 모습이 훨씬 뛰어납니다. 어, 근데 그걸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? 뭐 도자기 같은 피부 당장 안 돼요. 뭐 돈과 시간을 들이면 되겠죠. 어, 그 다음에 뭐, 어, 이렇게 허리 짤록하고 날씬한 몸매? 굶, 굶으면 미라가 되지 당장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. 탄탄한 몸매, 탄탄한 모습? 뭐 어쨌든. 근데 그게 이제 외모적인 조건이 강사의 조건이 되지는 않지만 어쨌든 어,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그런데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. 야, 그럼 네가 생각하는 유능한 강사의 조건이 뭐야? 어, 그러니까 외모는 어쩌고 저쩌고 그렇다 쳐도 결국은 강의력 아니겠냐. 응? 결국은 뭐 외모가 조금 딸리거나 어쨌든 거나 외모는 뭐 차지하고서라도 강의를 잘하고 어, 귀에서 되게 쏙쏙 들어가게 말하고 요점은 딱 집어주고 집어온 다음에도 기억이 잘 나고 다음에 그 강의를 또 가게 될 때 바쁘고 귀찮을 수는 있겠지만 아, 그래도 가야지 라는 생각이 들면 어, 강의력이 우수한 거니 그러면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그러고 났더니 이 강의 준비하면서 안 좋게 보였던 저의 외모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. 뭐 목주름, <laughs> 얼굴 피부, 어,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칼단발이거나 예쁜 머리가 아니거나 하는 이런 내 머리 스타일, 약간 루즈한 내 옷차림, 이런 것들은 그냥 깨끗하고 깔끔하게만 하면 되지 않겠나. 뭐 더 이상 어, 내가 갑자기 앞볼록 뒷볼록 몸매가 좋아질 것도 아니고 피부가 광채처럼 빛날 것도 아닌데 어, 이제 내가 앞으로 연구를 해서 할 수 있는 걸로 더 나의 파워를 높이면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에 가니까 어, 목주름이 보이지만 그 진짜 한 일, 이 주 사이에 되게 눈에 띄게 보였던 꼴보기 싫던 목주름이 그냥 좀 괜찮아 보이고 <laughs> 어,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핸드폰 보는데 어느 날은 <laughs> 모공이, 모공이랑 피부가 엄청, 엄청 안 좋게 보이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좀 싫었거든요.
근데 <laughs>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졌어요. 어, 그래서 결국은 이것저것 이것저것 많은 요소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니? 라고 물었을 때 외모라는 대답이 나왔을 때는 아, 고민을 좀 해봐야겠지만 제 포인트는 일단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어, 좀 상쇄가 된 것 같아요. 음. 어, 그 부분이야 뭐 앞으로 확 좋아지진 않겠지만 노력하면 조금은 <laughs> 더 나아지긴 하겠죠?
아, 순서가 얼마인 줄 알아?
네.
순서가 뭔지 알아?
그래서 마음지기, 마음의 면역력을 높이는 거는 본질에 대한 생각을 좀 더 깊게 해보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오늘 돌아가고 나면 저녁에 잠깐 짬을 내서 책을 읽어보려고 하는데 아, 저자는 어떻게 얘기했을지 너무 궁금해집니다. 얘기하다 보니까 서점에 많이 가까이 왔어요. 이렇게 빨리 올 수 있었네요. 엄청 빨리 걷고 있었나 봐요. 아, 제 인생 가치는요, 미덕의 보석을 갖춘 백만장자입니다. 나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결을 시도하는 사람입니다. 나는 내가 선택한 인생을 즐겁고 재미있게 살아갑니다. <laughs> 제 긍정확언은요, 이십사 년 가을 아들과 오 킬로미터 마라톤을 완주합니다. <laughs> 이십사 년 십이월 공백무에 성공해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금을 신랑에게 주었습니다. <laughs> 매일 받기만 하다 주니까 너무 좋아요. 아, 공모주가 좀 잘 됐으면 하는 기도를 이제 백 번 써야 되나 <laughs> 고민 중입니다. 어, 요즘 자꾸 안 돼서 좀 속상하거든요. 어, 근데 이월달, 이제 이월달 끝나고 삼월부터 이제 열 달 정도 남았으니까 저 남은 기간 동안 즐겁게 도전해 봐야겠어요. 삼십사 년 저는 사 층 건물주가 되어 일 층 커피숍 외주를 주고 그림책방을 이전에 와서 정리를 하고요. 이 층에는 저희 친구 공방이 있어요. 도자기도 하고 도자기 그림도 그리고 어, 친구랑 다시 또 위아래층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도움도 주고 꼼냥거릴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텃밭 당연히 있죠. 어, 저 오 년차 텃밭 외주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아, 그때도 할 거예요.
그때 손주들하고 같이 해야 될 수도 있겠네요. 아닌가? 그건 너무 오반가? <laughs> 옆에 인공암장이 있어서 어, 든든한 체력을 키울 수 있는 그때도 하고 싶네요. 어. 놀러 오세요. 커피도 드리고 책도 보여드릴게요. 안녕.